네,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이거 반갑습니다. 대한민국 숨은 맛집입니다. 와, 여러분들 제가 또 오랜만에 사천이란 곳을 와봤습니다. 와, 사천 뭐 아시는 분도 있겠지만 일단 뭐 남해, 이렇게 남해를 좀 가기 전에 무조건 저는 이렇게 좀 사천을 들리는 편이에요. 그래서 남해 사천을 딱 타야지 좀 남해를 갈 수 있고, 사천 하면 또 삼천포가 유명하죠. 삼천포가 굉장히 유명한데 사천도 굉장히 큽니다. 뭐 동도 있겠지만 읍면 단위로 해서 제가 산남면이라고 여러분들 뭐 아실지 모르겠지만 산남면에 복이 아구찜이라는 식당을 한번 와봤습니다. 일단 여러분들 이 집 굉장히 메리트, 일단 가성비하면 가성비, 양하면 양. 와, 제가 보통 아구찜 집이니까 당연히 아구찜을 먹으러 왔다가 지금 제가 오늘 시킨 거는 아구 불고기입니다. 제가 뭐 아구 수육, 아구찜은 많이 먹어봤지만 이 아구 불고기는 처음 먹어봐요. 굉장히 여러분들 보시면 원래 콩나물하고 아구랑 같이 이렇게 썩잖아요. 같이 볶아서 나오잖아. 근데 지금 요거는 따로 돼 있습니다. 콩나물 따로, 여기 고기, 아구 따로. 그래서 굉장히 말 많이 안 할게요, 여러분들. 그냥 설명은 해야 되니까. 그래도 와, 여러분들 이게 냄새도 아구찜이라기보다는 진짜 불고기 냄새? 불고기 냄새가 굉장히 많이 나는데 바로 한번 먹어볼게요. 일단 맛이 제일 중요하니까 뭐든지 너무 기대가 됩니다. 솔직히 양을 진짜 소짜리입니다. 소짜리 3만원. 아구찜하고 아구수육은 소짜리 25,000원 시작이에요. 굉장히 저렴하죠. 와, 미쳤다. 와.
우와. 와, 미쳤는데 이거? 와, 양념 미쳤다. 진짜 불고기. 약간 매콤한, 그러니까 단짠 단짠. 여기 콩나물이 있는데 여러분들, 콩나물이랑 싸서 먹으면 된대. 요거랑 콩나물하고 같이 싸서. 와. 와, 이 집 미쳤다. 그리고 생아구. 와, 진짜 부드러워요, 살이. 와, 양념이. 와, 이 봐봐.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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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진짜 처음 먹어본 맛, 처음 먹어본 맛. 와, 말랑말랑. 그리고 밥도요, 여러분들. 주문하면은 저기서 바로 갓 지은 밥이에요, 이게. 갓 지은 밥. 너무 맛있다, 밥도. 콩나물하고 같이. 굉장히 아삭아삭한 식감. 와. 와, 이거 괜찮다, 여러분들. 와, 내가 이거 아구불고기는 진짜 처음인데, 와, 진짜 괜찮네. 그리고 보통 소짜리 이렇게 좀 깨짝깨짝 하다 보면 고기 없거든. 근데 여기는 지금 고기 반, 콩나물 반. 와, 이렇게.
와, 이렇게 딱 싸가지고. 와. 그리고 비린내 1도 안 납니다. 아, 근데 콩나물도 맛있다. 그리고 처음 먹을 때는 약간 단맛만 많이 났는데 먹으면서 매콤한 게 있어. 너무 좋아. 이게 계속 달면은 좀 그럴 것 같은데. 이거는 우리 사모님께서 직접 개발하신 양념. 와, 제가 진짜 리액션 이렇게까지 안 하는데 진짜 맛있다. 진짜. 와, 이거 봐봐. 고기 크기가 남달라요. 봐봐요. 와, 입에 들어가자마자 녹았다. 들어가자마자 와, 봐봐. 반찬. 계란말이까지. 와, 미쳤다 이 집. 와, 너무 맛있다. 그리고 여기 양념이 있는데 양념을 밥에다가 싹 비벼가지고. 와. 너무 맛있잖아.
와, 진짜 겁나 맛있어요. 굉장히 쫄깃쫄깃해요. 역시 제가 냉동하고도 먹어봤는데 확실히 생아구랑 다르다. 와. 제가 그 최근에 저기 뭐야, 마산에서도 유명한, 마산에도 아구찜 유명하잖아요. 이게 아구 불고기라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반찬도 너무 맛있다. 솔직히 제가 좀 유명한 데서 먹어봐도 반찬이 맛없는 데가 많거든. 와, 그냥 살이 그냥 찢어지네. 와, 이거 와, 매운 거 좋아하는 사람들 와, 진짜 좋아합니다. 진짜 여러분들 맛있게 매운맛 알죠? 맛있게. 와, 진짜. 와, 살 두툼하죠? 와, 끝장난다 이거. 와. 말이 안 된다. 그러면 내가 와, 살 봐봐, 살. 소스에 딱 찍어가지고.
와, 진짜 부드럽다. 여러분들 먹어볼게요. 죄송합니다. 와. 여러분들, 또 탄산은 또 생명 아니겠습니까? 약간 이게 뭐냐면 땡겨. 매운데 계속 땡기는 맛. 엄청 땡깁니다. <coughs> 와, 진짜 매콤하니. 와, 양이 너무 많다. 와, 진짜로. 와. 와. 와, 여러분들, 이거 내가 봤을 때 모진 공깃밥 한 두 공기 무조건 먹습니다. 무조건. 와, 굉장히 매력 있습니다. 와, 제가 마산에서 유명한 집 뭐 굉장히 많은 집들을 가봤는데 진짜 뭐 아구찜, 아구수육, 아구불고기가 있길래 제가 아구불고기를 먹을 거예요 지금. 이거 강력 추천. 매운 걸 특히 좋아하시는 분들 이거 먹어야 됩니다. 와, 와, 복이 아구찜. 오, 놀랍습니다. 아무튼 여러분들 너무나 잘 먹었습니다. 와, 여러분들 Cheers. 와, 와, 여러분들 사천 사남면의 복이 아구찜. 와, 일단 뭐 남해를 놀러 가셨던 분들, 남해에서 이제 집으로 돌아가시는 분들, 무조건 제 영상을 보시고 복이 아구찜 한 번쯤은 드셔보십시오. 내가 봤을 때 아구찜집 중에서 가성비하며 양하며 맛 전체 다 이 집 최고인 것 같습니다. 제가 일부러 이런 말 하는 게 아니라 매력적인 맛이에요. 계속 땡기는 맛. 하나를 먹으면 어 뭐야 이거? 살짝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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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콤해져서 너무나 좋은 것 같습니다. 코로나 방역 굉장히 잘 돼 있고 우리 사모님께서 이 아구에 대한 그 열정이 너무 강해요. 솔직히 말해서 딱 느껴지더라고, 내가 봤을 때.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꼭 한 번쯤 드셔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다음에 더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